ああ、誰じゃい貴様。
원피스의 3대 세력 중 하나인 해군의 정점에 올라선 인물 중 한 명인 사카즈키는 초엘리트 코스를 밟아온 해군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엄청난 노안으로 다른 3대장들과 다르게 근육질의 몸을 보여주었고 과거 구 3대장인 아오키지와 키자루와 함께 등장하며 엄청난 포스를 보여주었습니다. 해군에서 최강 전력 중 하나로 볼 수 있으며 오다 작가는 사카즈키가 원피스 주인공이었다면 1년 만에 엔딩이 나왔을 거라 언급하기도 하였는데요. 오다가 인정하는 몇 안 되는 강자답게 사카즈키는 최종장 이전 같은 해군 대장이었던 아오키지를 깨부수고 흰수염 얼굴에 빵꾸를 내는 등 여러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うん。
얄짤없는 스타일의 사카즈키는 과거부터 이런 면모를 보였으며 버스트콜이 발동되어 오하라의 방문 시 냉혹한 모습으로 자신의 정의관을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やるんなら徹底的にだ。
오하라의 버스터콜이 발동되자 100년의 역사를 연구하였던 고고학자들이 자신들의 연구 결과를 호수에 던지며 함께 있던 로빈을 살려주려 하였는데요. 민간선 배에 탈 뻔한 로빈을 다행히 아오키지가 마음을 돌려먹고 살려주게 되었으며 로빈은 탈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반인들이 타고 있던 배에 큰 폭발음이 나오며 아오키지는 놀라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 폭발음은 사카즈키가 고고학자 외 일반인들의 피난 선함을 혼자 결정하여 폭발시켜버리며 저기에 고고학자가 한 명이라도 있으면 우리의 노력이 물거품이 된다고 말하였습니다.
これが正義のやることか。これでもまだ胸を張れるのか。
하그왈디 사오루는 저런 게 정의냐며 쿠잔에게 소리치기도 하였는데요. 피난선 폭발 장면을 본 아오키지마저도 저건 좀 심하다며 사카즈키와는 다른 정의관을 가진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사카즈키는 자신의 확고한 정의관과 일치하지 않는다면 아군이고 나발이고 다 죽여버리려 하고 있으며 왁구부터 야쿠자의 모습으로 굉장히 진지한 면모를 보여주는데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냉혈한으로 초강경파 해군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카즈키는 과거 어떠한 이유가 있어서인지 모르지만 제대로 노빠꾸인 모습을 보입니다. 해적이나 혁명군 외에도 자신이 속한 아군인 해군에게도 사카즈키는 막무가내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海賊という悪を許すな。
자신들이 이룰 것은 모두 이룬 상황에서도 아군의 피해를 생각하지 않으며 해적들을 계속 몰아붙여 싸움을 유도하였고 이런 장면을 보던 당시 쪼렙이었던 코비는 큰 결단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하극상으로 제대로 돌아버린 것인지 정상전쟁에서는 코비가 이제 그만하자며 해군대장 사카즈키를 막아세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数秒無駄にした正しくもない兵は海軍にはいらん。
하극상의 사카즈키는 열받은 표정으로 침착하게 시간 낭비라며 코비를 죽이려고 하였는데요. 성질머리 또한 범상치 않아 개꼰대스럽다고 볼 수 있지만 이런 냉철한 사카즈키의 면모를 좋아하는 인물들도 많이 있으며 현 해군 대장으로 들어오게 된 로쿠규도 그중 한 명으로 사카즈키를 잘 따르는 모습을 보입니다.
오로성에게도 이따위 짓을 하지 말라는 등 자신이 할 말을 다 하는 사카즈키는 마그마그 열매 능력자로 악마의 열매 능력 또한 자연계에서도 최상위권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사카즈키의 성격을 알고 있던 아오키지는 해군 원수에 관심이 없었지만 사카즈키가 원수가 되려 하자 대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사황과도 맞다이가 가능하다 볼 수 있는 두 남자가 10일이 넘는 싸움을 펑크하자드에서 벌였지만 근소한 차이로 승자는 사카즈키가 되었고 아오키지는 해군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決着はついた。勝者は赤犬。
세계 3대 세력 중 우두머리로 올라선 사카즈키는 과거부터 수많은 해적들을 압살해버리며 위용을 보여주었는데요. 정상전쟁에서 자신의 강함을 제일 잘 보여주었으며 그동안 보여주지 못한 실력을 보여주고 개떡상하며 초강자 계열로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강철조차 녹이는 마그마의 능력으로 다이아몬드 저지가 던진 빙산을 녹여 하늘에서 떨어뜨리기도 하며 흰수염 해적단을 막아세웠는데요. 노화로 어느 정도 맛이 가버린 흰수염이었지만 순간의 틈을 보이자 몸통에 명구빵을 먹여버리며 정상전쟁에서 사실상 해군의 승기를 가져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후 흰수염에게 얻어맞긴 하였지만 흰수염 얼굴의 반쪽을 날려버리는 등 사황과 싸움에서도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후 검은 수염 해적단에게 흰수염이 죽고 빤스런하는 에이스와 해적들을 보며 사카즈키는 도발을 시전하였는데요. 강함은 물론 어느 정도 말빨을 갖추고 있는 사카즈키 도발에 에이스가 넘어가며 정상전쟁 싸움을 물거품을 만들어버리기도 하였습니다.
取り消せよ今の言葉。おいよせエース。
결국 에이스만 죽으면 되었을 싸움에 흰수염과 에이스를 모두 잡는데 큰 역할을 하였고 이후 루피를 데리고 도망치는 칠무의 징베는 물론 여러 간부급 인물들도 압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후 간간히 모습을 드러내던 사카즈키는 검은 수염에게 또 한 번 모습을 드러내었는데요. 주얼리보니를 잡고 있던 검은 수염은 거래를 하려 해군에게 군함을 요구하였고 해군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해군의 사카즈키가 타고 있는 걸 보며 검은 수염뿐 아니라 메인 간부들이 모두 빤스런을 치게 만들었는데요. 당시 어둠어둠 열매와 흔들흔들 열매까지 갖추고 있는 상태였던 티치였지만 사카즈키를 보고 도망치는 걸 보면 사카즈키가 어느 정도의 강함을 가지고 있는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면모를 보았을 때는 세계 정부의 아래에 있다 볼 수 있는 해군 정점의 인물로 사카즈키는 상부명령은 곧잘 따를 것으로 생각되었는데요. 하지만 도플라밍고가 철룡인이었던 과거를 내세워 칠무의 탈퇴를 번복하자 굉장히 빡이친 모습을 보이며 오로성과 만남에서 이따위 짓을 하지 말라며 으름장을 놓기도 하였습니다.
おどれ、誰に口を聞いとるんじゃ。
당연히 오로성은 내가 더 높은 계급이니 사카즈키에게 까불지 말라 말하고 이를 사이퍼폴에게 맡겼다고 하였지만 이 말을 들은 사카즈키는 오로성에게 코웃음을 치며 철룡인의 꼭두각시에게 무시를 당했냐며 하극상을 보여주었는데요.
현재 오로성의 능력을 보면 당시 원수였지만 사카즈키도 골로 갈 뻔한 상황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윗사람이 고모고 자신의 정의관에 맞지 않으면 다 싸워댈 인물이며 자신이 생각한 정의관만을 지키기 위해 살아간다고 볼 수 있는데요. 사카즈키는 해군 원수가 된 이후로는 싸움 장면은 나오지 않고 있으며 새로 들어온 후지토라와 로쿠규가 말을 안 들어서인지 담배를 뻑뻑 펴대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드레스로자에서 리쿠왕에게 해군 전원이 엎드려 사죄하는 모습을 보이고 후지토라에게 루피를 잡아오라 하였으나 후지토라는 쌩까버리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落とし前つけてきちゃれよ、藤虎。
또 한 명의 대장 로쿠규는 사카즈키에게 이쁨을 받고 싶다며 혼자 와노쿠니로 쳐들어가 사왕이 된 루피를 잡으려 하였으나 샹크스에게 개털리고 돌아오기도 하였습니다. 이 때문에 줄담배를 피는 것으로 보이며 말을 안 들어 처먹는 부하들과 여기저기서 사건들까지 터져버리니 전 원수였던 센고쿠가 사카즈키를 놀려먹기도 하였습니다. 극장판에서나 모습을 한 번씩 드러내지만 사왕이 되어버린 루피의 의형제인 에이스를 죽였으며 최정점에 위치한 인물인 사카즈키는 루피가 분노로 삼는 인물인데요. 징베가 사카즈키를 얘기하면 루피는 가슴에 흉터를 만지며 분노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였고 트라우마를 남긴 인물이라 훗날 루피와 부딪힐 확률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버기가 만든 버기딜리비리와 크로스길드에서 현재 해군 현상금을 걸고 있는 상황의 대장들은 보통 30억 베리로 매우 높은 현상금이 걸려 있는데요. 해군 원수이자 사실상 현 해군 대장들보다 강함이 높다고 보여지는 사카즈키는 이를 넘어서는 금액이 측정되어 있다고 보여집니다. 원피스에서 유일하게 히로시마 사투리를 사용 중이며 최근 등장한 해군 소드 대원인 히바리도 똑같이 히로시마 사투리를 써서 사카즈키의 딸이 아니냐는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それも仕方ねえか。
히바리가 정상전쟁에서 자신의 앞을 막았던 코비를 좋아하는 상황에 사카즈키와 해군 영웅 코비 두 사람이 장인과 사위 관계가 되지 않냐는 쌉소리도 나돌고 있습니다. 자신의 정의관이 확고한 인물로 강함과 특유의 카리스마로 인해 사카즈키도 적지 않은 인지도를 가지고 있으며 원피스 최종장까지 해적들을 막을 큰 역할을 할 인물로 보여집니다. 감사합니다.
ええかお前ら、海兵である限り海賊という悪を許す。